안녕하세요, 반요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심즈4 스타탄생 배우의 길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짠! 일단 백설이 거주할 샌미슈노 도시로 왔는데요. 기존에 봐두었던 캘페퍼 하우스로 입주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백설은 지금 7,800시몰을 대출을 받았다는 설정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laughs> 자, 그럼 입주를 한번 해볼까요? 참고로 그 외의 방에는 유령이 나온다는 소문이 있고요. <laughs> 그 옆호는 뭔가 자주 부서진다고 해요. <laughs> 그래서 그나마 멀쩡한 캘페퍼 하우스 17호를 선택을 했는데 이 17호에는 그렘린이 나타나 이게 물건을 부순다는 소문도 있고요. 난쟁이 요정이 나타나 물건을 고쳐준다는 소문도 있는데요. 과연 부서지는 게 많을지 고쳐지는 게 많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그럼 입주를 진행해 볼까요? 가구 있음. 짠! 프로듀스할 새내기 스타 백설량입니다. 어떤가요? 이쁜가요? <laughs> 너무 이쁜데? <laughs> 40, 40. <laughs> 자, 일단 백설이 아직 매니지먼트에 가입을 안 했을 거예요. 그쵸? 일자리 찾기에 들어가서 저희가 이제 7,800시몰이라는 빚도 갚아야 되고 <laughs> 주마다 400시몰을 나가는 집세도 내야 되기 때문에 바로 일자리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기획사 선택하기가 뜨네요. 기획사. 저희는 지금까지 이 마을에서 촬영된 모든 광범위한 군중 장면의 온갖 군상을 제공해 왔습니다. 발이 넓구나. 우리는 아무리 작은 역할이라도 당신에게 일거리를 찾아줄 것입니다. 풍부한 광고와 낮시간 TV 출연 기회. 오호, 낮시간. 적재적소 기획사. 저희는 당신의 비생산적인 시간을 생산적인 시간으로 바꿔드립니다. 효과적인 자동 알림 기능. 이거 나쁘지 않은데요? 업무 시간 극대화. 일을 엄청 주나봐요. <laughs> 최대한 쪼개서 쪼개서 쉴 틈이 없도록 만들어주는 기획사. 그리고 꽤 발이 넓은 엑스트라 기회가 많을 것만 같은 연예 기획사. 딱 광고를 많이 촬영을 할 수 있게 해주네요. 그쵸? 얼굴을 많이 보일 수 있는 기회를 제공을 해주는데 약간 일 스타일은 적재적소가 꽤 마음에 드는데 <laughs> 저는 아무리 작은 역할이라도 당신에게 일거리를 찾아줄 것입니다. 그쵸. 저희 일단 빚이 있기 때문에 <laughs> 일거리를 많이 준다는 1일 엑스트라 연예 기획사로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오디션을 선택을 해서 보는구나. 일단 제일 빠른 오디션이 좋을 것 같은데, 금, 오디션, 토, 출연. 금, 오디션, 토, 출연. 똑같네요? <laughs> 다 금토네? 그럼 시간대를 봐야 되겠네요. 그쵸? 토요일 12시, 다 12시! 헉! 이 4개 중에 하나밖에 출연할 수가 없네요. 고민돼. 잠깐만. 너무 고민되는데? 어디 보시, 출연료는 일단, 잠깐, 첫 출연에 출연료 따지긴 좀 그런데, 그쵸? 일단 합격부터 해야 되니까, 제일 가능성 있는 게 기타 레벨 같거든요? 카우보이 음악? 일단 백설이 처음 시작을 기타 연주를 좋아하고요. 노래 부르기를 또 좋아하거든요. 해서 기술을 보시면 백설이 기타가 3레벨이고 노래가 3레벨, 그리고 원예. 아무래도 농장가 딸이다 보니까 원예 기술이 5레벨이 돼요. 뭐다? 일자리를 얻으려면 일단 자기가 할 수 있는 것 중에서 제일 가능성이 있는 일에 한번 도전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서 마침 잘 됐네요. 카우보이 음악이라는 오디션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권장 기술까지 달성을 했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내일 금요일 9시에 오디션이 있습니다. 좋아요. 그리고 한번 집을 구경해 보도록 할까요? 캘페퍼 하우스 17호는 일단 정비서가 와서 대충 집을 정리를 해줬다는 설정인데요. 짠! 거실엔 요렇다! 간소한 TV와 커피 테이블, 그리고 소파가 있고요. 램프도 있네요. 자, 그리고 바로 그 뒤편. 짠짜잔짠짠. 저렴하지만 아주 깔끔한 부엌 가구들이 이렇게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헉, 화재 경보기도 있네요. 나쁘지 않아요. 자, 그리고 우산꽂이랑 온도계도 있네요. 잘 갖춰놨네. 정비서가 일을 참 잘했어. <laughs> 자, 거실에서 바라본 정면엔 문이 두 개가 있는데요. 첫 번째 문에는 짠! 화장실이 있답니다. 변기도 있네요. 마지막 방에는 <laughs> 백설이 잠을 자게 될 방이 있습니다. 아이고, 커튼이 없네. 나중에 돈이 생기면 설치를 하겠어요. <laughs> 자, 이렇게 집 구경을 마쳤습니다. 일단 도시 구경을 좀 해볼까요?
짠! 상점이 가득한 매그놀리아 산책로. 여기에서 달콤한 스위트 상점으로 먼저 이동을 해볼까 하는데요. 달콤함이 가득한 스위츠 가게에 도착을 했습니다. <gasps> 너무 이쁜 거, 달콤한 거 너무 좋다는 거. 한번 입장을 할까요? 상점을 보는 사람이 아무도 없네요? 아, 판매원이시구나. 혹시 여기 알바도 안 구하나요? 알바라면 있죠. 바로 지금부터 오후 12시까지 여기서 알바를 할 수 있답니다. 아, 정말요? 1시간 남았네? <laughs> 아, 오전 9시부터 오후 12시까지 알바가 가능하구나. 그러면 여기는 아쉽게도 오늘 알바는 할 수 없을 것 같고요. 다른 상점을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 백설아, 우리 열심히 일해서 심을 벌어서 이런 달콤한 것도 사 먹자. <laughs> 왜 이렇게 사진 찍는 소리가 나죠? 스타 떴나? 또도리. 또도리. 확실한 유명인. 아, 이분이 유명인이구나. 사인 한번 부탁해볼까요? 사인 거절하셨어요. 아, 거절당했어, 백설. 우리 이동하자. 여기 알바 못한대. 자, 그러면 다시 이동을 합니다. 백설이 악기를 참 좋아하는데요. 악기점을 한번 가볼까요? 매그놀리아 산책로의 레코더 음악점에 도착을 했습니다. <laughs> 와, 사람들이 정말 많은데요. 일단 직원한테 인사를 걸어야 될 것 같아요. 뭐지? 뭐지? 왜 내가 오니까 다 떠나는 거지? <laughs> 안녕하세요. 여기 알바 가능한가 해서 왔는데요. 알바요? 아, 기다려봐요. 아, 이분도 직원이시네? 아, 안녕하세요. 이분은? 이분도 직원이시네? <laughs> 아, 직원이 3명? 알바가, 아, 손님도 한 명 없는데 알바 4시 가능할까? 아, 안녕하세요. 여기 알바 시간이 어떻게 되나요? 여기 레코드 음악점은 오후 12시부터 오후 5시까지 가능해요. 3시인데? 아, 여기도 얼마 못하겠다. 노래 신나셨네. 여기서 알바를 해도 2시간 정도밖에 하지 못하기 때문에 저희 상점을 파악해둘 겸 로드스타까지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젊음이 가득한 거리 로드스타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2층에는 영화관도 있다고 해요. 아빠한테 문자 갔네요. 새 직장에 들어간 걸 축하해요. 당신에게 잘 맞는 일인 것 같아요. <laughs> 아빠가 딸한테 보내는 <laughs> 문자 왜 이래. <laughs> 뭔가 되게 거리감이 느껴지는데요. 아무튼 아빠가 문자를 해주셨고요. 안녕하세요. 여기 혹시 아르바이트 구하지 않나요? 우리 아르바이트 가능하지.
Gana Bane.
여기서 아르바이트가 하고 싶다면 오후 5시부터 11시 사이 언제든 오라고. 환영이니까 옷을 사면 더 좋고.
Flish.
이왕 온 겸 옷도 한번 둘러봐.
Reeby. Down say Ruhana.
알바가 5시부터 11시까지 가능한데 지금 아직 4시밖에 되지 않았네요.
Loopy.
1시간을 기다렸다가 아르바이트를 할까요? BLT 샌드위치 먹기? 마침 백설이 2층의 영화관으로 올라가는데요? 거기에 왜 샌드위치가 있죠? <laughs> 짠! 로드스타 2층에 자리 잡은 영화관인데요. 오호, 오호. 아, 시모를 주고 사 먹었구나. 오늘 아르바이트 구하러 다니느라 힘들었지, 백설. 배가 많이 고팠구나. 일단 먹자. 먹고 힘내자고. 어? 윤감독님? 어째서 밤 매니지먼트에 안 오는 거지? 오늘 프로필 촬영 있다고 하지 않았나?